김정은이가 잠적을 했어요. 11월 30일 날 러시아 국방장관이 평양을 찾았는데 김정은이가 장관을 환대했어요. 그리고 11월 달 한 달만 봐도 김정은이 10차례 넘게 공개 활동을 했어요. 11월 30일 날 러시아 국방장관을 만난 이후 12월 17일까지 김정은이 아무런 공개 활동을 하지 않았어요. 계엄과 탄핵 가결 사태가 있는 동안에 김정은이 벙커에 들어가 있었거나, 그만큼 북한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이게 뭐지 하는 부분들. 네, 저는 이영종이라고 하고요. 30년 정도 북한 전문 기자로 일하다가 지금은 한국국가전략연구원의 북한연구센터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 또 기고 등을 통해서 통일과 북한, 특히 북한의 깊숙한 내부 이야기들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번 비상계엄에 대한 북한의 반응은 어떤가요?
계엄 때하고 탄핵 가결 때하고 조금 반응 속도가 달랐던 것 같아요. 12월 3일 날 계엄 사태가 있었죠. 물론 금방 해제되기는 했지만 북한이 한 8일 정도 걸렸어요. 11일 날 반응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 넘게 이 계엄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돌아가나 좀 지켜보다가 조심스럽게 반응을 낸 것 같고요. 탄핵 가결 같은 경우에는 14일 날 가결이 됐는데 16일 날 곧바로 보도가 나왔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괴뢰 한국의 파쇼 독재의 총칼을 국민들에게 서슴없이 들이댔다. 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서 괴뢰 한국당이 아비규환이 됐다. 이렇게 선전선동을 한 거죠. 아무래도 북한 입장에서는 한국의 이 계엄 상황이라는 게 특히 김정은 체제 들어서는 이제 처음 맞닥뜨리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어떻게 이거를 좀 알리고 다루고 반응해야 될지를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가결됐을 때는 사실 4시간 만에 반응을 보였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좀 속도가 많이 늦어진 거죠.
비상계엄에 대한 북한의 반응이 늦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일단은 이번 계엄 사태와 관련해 가지고 가장 놀란 게 김정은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상황 파악이 초기에 안 됐을 것 같아요. 우리도 사실 이게 뭐지? 왜 지금 이 상황에 뭐가 있나? 이리고 이제 저는 외교안보를 하는 사람이니까 막 이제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 상황이 뭐가 정말 계엄을 할 만한 상황이 있나. 근데 그런 상황이 이제 없었죠. 북한 입장에서는 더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그때 뭐 우리 군이 미미하지만 어떤 좀 움직임이 틀림없이 있었을 거고, 그날 밤에 우리 공군 전투기들도 막 떠서 이제 경계태세에 들어가고 이러면 북한은 엄청 긴장을 하거든요. 근데 그 야심한 시간에 자기들도 아마 체크를 해봤을 것 같아요. 야, 지금 우리 전방에 뭐 총을 누가 잘못 쏘거나 뭐 아니면 이상한 움직임을 보여서 남측으로 하여금 뭐가 긴장하게 만들 이런 요인이 있어? 해보니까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더욱 이제 긴장을 하죠. 사실 안보 문제나 이런 거 관련해서는 상황이 어떤 심각한 뭐 위험이 있다 이런 거보다는 뭔지 알 수 없을 때 더 불안하거든요. 그런 경험이 북한이 있었을 거고, 또 하나는 이걸 도대체 북한의 엘리트들이나 주민들한테 어떻게 알리지? 이런 고민이 있었을 것 같아요. 계엄과 탄핵 가결 국면을 대통령도 탄핵되네? 이런 부분을 알려야 되는데, 남한 내에서 이런 혼란상이 있고 윤석열 정부 자기네들이 싫어하던 그 정부가 막 탄핵당하고 막 이러는 국면에 또 한국민들이 막 반윤석열 시위를 하고 물러가라 뭐 이러는 장면을 보여주는 거는 좋을 수가 있어요. 북한 입장에서는. 봐라, 남조선 봐라. 아까 뭐 얘기했 아비규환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데, 또 한 가지는 대통령도 몰아내고 이럴 수 있어? 그러면 우리 김정은 위원장, 김정은 총비서도 한국 같았으면 마음에 안 들면 바꿔칠 수 있구나. 다른 더 좋은 지도자를 하기 위해서 쫓아낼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되게 우려했을 거예요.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계엄령 선포 이후 북한 당 간부 중 일부가 인민군대가 남쪽을 공격한 것인가라는 반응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북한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한국의 혼란상은 우리에게 기회다 이렇게 느낄 거예요. 그렇지만 이번 사태의 경우에는 북한이 이렇게 함부로 움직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었겠죠. 계엄이라는 게 워낙 느닷없이 나왔고 금방 또 국회의 가결에 의해 가지고 해제가 됐고, 그 뒤에 국민들의 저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상황이 비교적 빨리 이제 안정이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북한이 뭐 다른 마음을 먹고 이러기는 어려웠을 거고, 오히려 북한 입장에서는 이 국면에서 혹시나 자기들이 어떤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대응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또 남쪽에 대해서 북을 공격할 이런 빌미를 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도 틀림없이 있었을 것 같아요. 되게 긴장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첫째는 김정은이가 잠적을 했어요. 11월 30일 날 러시아 국방장관이 평양을 찾았는데, 김정은이가 지금 뭐 러시아 파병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그 장관을 환대했어요. 그리고 11월 달 한 달만 봐도 김정은이 10차례 넘게 공개 활동을 했어요. 그럼 사흘에 한 번 했다는 건데, 11월 30일 날 러시아 국방장관을 만난 이후 12월 17일까지 김정은이 아무런 공개 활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엄과 이 탄핵 가결 사태가 있는 동안에 김정은이 아마 벙커에 들어가 있었거나 이랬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조금 이게 뭐지 하는 부분들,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 때문에 고민을 했던 부분이 틀림없이 있는 것 같습니다. 12월 17일은 김정은의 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죽은 날이에요. 그날 안 나오면 김정은이 뭐 건강이 이상하다, 유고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당 간부들을 데리고 북한이 이제 금수산 태영궁전이라고 거기에 김일성하고 김정일 할아버지하고 아버지의 시신을 미이라 형태로 이렇게 보관을 해놨거든요. 거기를 참배를 하는 거예요. 생일날, 뭐 사망일날, 기일날 이렇게 참배를 하는 그런 이제 행사를 해서 김정은의 존재감이 이제 드러나기는 했지만 그 17일, 18일 동안 잠적을 했다는 거는 김정은이 이 계엄 사태, 탄핵 국면 사태에 상당히 좀 긴장을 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북한이 비상계엄에 대해 보도한 내용과 보도하지 않은 내용은 무엇인가요?
노동신문이 원래 6면으로 발행돼요. 우리는 신문이 뭐 두껍지만 북한은 정보를 그렇게 알릴 게 없으니까 6개 면인데 제일 마지막 6면이 원래는 남조선면이라 그래서 남한 소식을 채우는 거죠. 주로 선전, 선동 이런 걸 하는 건데 김정은 체제 들어와서 최근에 이제 남북 관계가 안 좋아지면서 남쪽하고 걔들이 이제 상대 안 하겠다 그래 신경을 끄겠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신경을 끌래야 끌 수가 없는 이슈죠. 그러니까 계엄하고 탄핵 가결 소식은 노동신문에 비교적 상세하게 실었어요. 그리고 사진도 아주 여러 장을 실었거든요. 근데 그 사진이 한결같이 앵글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는 앵글뿐이 없어요. 왜 그랬겠어요? 밑에서 위로 여의도를 찍으면 여의도의 그 빌딩, 고층 빌딩이라든가 이런 게 다 드러나잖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앵글을 잡다 보면 그 인파들, 젊은 세대들은 아이돌 공연 때 갔던 이런 형광봉이나 이런 걸 흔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북한 주민들이 보면 이게 뭐지? 대통령 탄핵 뭐 이런 걸 하는 이런 시위에 저렇게 자유롭게 막 젊은 사람들이 춤도 추고 막 즐거운 표정으로 축제처럼 저렇게 한다고? 이게 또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또 그 교통 통제 때문에 밀려있는 수많은 자동차들이 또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남조선에는 자동차가 저렇게 막 미어 터질 정도로 많구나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진 중에 유일하게 전경이 나온 게 여의도 앞에 사진이 한 장 있는데 국회의사당하고 그 앞에 빌딩 정도 이렇게 좁게 이렇게 잡았는데 왜 그랬냐 가만히 보니까 여의도 국회의사당 바로 앞에 있는 빌딩들은 옛날에 지은 거라서 한 10층 정도 높이밖에 안 돼요. 자기들도 뭐 그 정도 빌딩은 있거든요, 평양에. 근데 이제 여의도에 정말 그 높은 빌딩들 이런 거는 보여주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남한의 혼란상 뭐 자기네들이 어쨌든 아비규환이라 그랬으니까 그런 걸 최대한 주민들한테 부각시키고 싶은데 빌딩과 차량 행렬은 드러나면 안 되는 이런 노동신문 기자들이나 편집자들이 정말 힘들겠더라고요.
한국 민주주의의 수준을 북한 주민들이 상세히 알게 되었을 때 북한 주민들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김정은이 수령이잖아요. 당신이 없으면 나도 없다 이런 거를 어릴 때부터 이제 세뇌를 받는 거고, 북한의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TV 같은 매체에는 사건 사고 기사가 없어요. 살인, 교통사고, 뭐 어디 화재 이런 게 없어요.
그런데 아주 가끔 화재 사고, 선박 침몰 사고, 광산이 매몰돼 가지고 뭐 광부들이 죽었다는 소식이 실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외적으로. 어떤 경우냐? 배가 풍랑을 만나서 침몰했는데 선실에 걸려있던 김일성, 김정일 초상화를 비닐로 싸서 가슴에 꼭 안고 밧줄로 묶어서 끝까지 지키다가 바다에 떠밀려가서 뭐 숨진 채로 발견됐다. 영웅이다. 끝까지 수령을 결사옹위한. 탄광에서도 마찬가지고 화재 현장도 마찬가지죠. 김일성, 김정일 우리 수령님 초상화가 불타고 있어요. 내가 구해야 돼요 하고 뛰어들었다가 장렬히 숨졌다. 나중에 화재 현장에 보니까 초상화를 꼭 안고 있었다. 이런 경우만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김정은을 탄핵하거나 몰아낸다는 것 자체가 북한 주민들의 머릿속에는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대통령 탄핵이라든가 대통령에 대한 반대 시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전해질 경우에 잘 전해지지 않으면 잘못하면 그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온다는 걸 북한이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아마 노동당의 선전선동가들, 그 전략가들이 북한 주민들의 의식 수준이나 거기에 정확히 맞춰서 아주 정교하게 이 정보를 가공 편집해서 전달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엘리트들과 주민은 상당히 정보에 접하는 그 갭이 있어요. 일반 주민들은 사실 북한 관영 선전 매체가 전하는 거 외에는 아무런 정보를 얻을 수 없는 반면에 엘리트들은 자기네들끼리의 네트워크가 있고 또 해외에 근무하는 외교관이나 상사 주재원, 또 해외 뭐 하다못해 식당에서 근무하는 사람들과의 어떤 네트워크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전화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노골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마침 뭐 방문하게 됐거나 이런 경우에 조금 시간차가 있더라도 전달을 받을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외부의 자극에 눈을 뜨게 되는 거죠. 북한은 사실 24시간 365일이 계엄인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집회 결사의 자유가 없고 의회라는 게 뭐 100% 찬성 말고는 있을 수 없는 거고 투표나 이런 것들이 마찬가지고 지도자도 종신제잖아요. 김일성이 죽어서 끝났고 김정은도 결국은 지금 뭐 14년째 통치를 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엘리트들은 뭔가 느낄 수가 있죠. 특히 이제 체제에 대한 불만이라든가 이런 걸 갖고 있었다면 남조선은 봐봐, 저렇게 지도자를 5년마다 교체하기로 돼 있는데 선거에 의해서 그것도 마음에 안 들면 도중 하차시킬 수도 있잖아. 우리는 뭐지? 이게? 김정은이 과연 지금 북한 체제를, 우리 체제를 잘 이끌고 있나? 더 나가서 세습이라는 게 뭐야? 이 대명천지에 아버지가 왕이었다고 아들이 왕이면 이게 왕조국까지 어떻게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지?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북한이 제일 우려하겠죠.
일각에서는 북한이 비상계엄 사태를 노리고 공격할 가능성을 제기했는데 실제 가능한 시나리오인가요?
북한 김일성이 제일 후회한 게 우리가 4.19 혁명 때 남침을 하지 못한 거, 이걸 뭐 후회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남쪽에 이제 정변이 있을 때마다 어떤 정세를 보면서 자기네들이 노렸겠죠. 그렇지만 지금 북한이 현실적으로 이제 냉정하게 판단을 할 거예요. 탄핵 사태 정도, 또 계엄 사태 정도를 맞아서 혼란이 있다 그래서 그게 곧 북한이 남침이 가능한 환경이 조성되고 이럴 여건이 아니라는 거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이번 사태 속에서 많은 군 수뇌부들이 일시에 유고 사태가 되면서 좀 국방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대북 대비태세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사회는 사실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측면이 크잖아요. 그런 점에서 북한이 아마 남침에 엄두를 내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근데 북한은 오히려 이번 계엄이나 탄핵 국면을 보면서 자기네들이 많이 놀랐을 거예요. 김정은뿐만 아니라 북한 군부도. 불행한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군 내부에서 계엄이나 이런 거를 좀 주도했던 사람들이 북한을 먼저 좀 어떻게 공격하거나 자극해서 북한이 공격하도록 해서 비상사태, 계엄의 어떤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이런 생각을 했다는 그런 거에 북한은 많이 놀랐을 거예요. 그동안에 아마 북한은 한국이 먼저 북침을 하거나 북한에 공격을 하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고 봤을 거거든요. 자기네들이 연평도 포격 도발이나 천안함 폭침 도발을 했을 때도 우리가 사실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응징을 하지는 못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뭐 남쪽은 적당히 건드리고 도발해도 그냥 경고만 하지 실제로 우리한테 공격은 못해. 더더군다나 선제 공격을 우리한테 한다고? 이건 얘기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이번에 아마 사후에 드러났지만 시나리오나 이런 걸 보면서 아, 남쪽의 일부 군부 세력들이 저런 생각도 했었네? 야, 저게 현실화됐으면 우리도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식의 좀 고민이나 우려를 하면서 아마 상당히 가슴을 쓸어내렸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번에 사실 진실 여부를 알 수 없지만 저는 이제 안보 문제, 대북 문제를 하는 입장에서 이번 계엄을 주도한 사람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관여했던 사람들이 범한 가장 좀 잘못은 우리 국민들이 북한에 대해서 가졌던 어떤 그런 기존의 인식들 있잖아요. 남북관계에 대한 기본 틀, 이런 것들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군은 북한의 도발, 호전적인 북한 체제의 도발에 대해서 응전을 하고 수세적인 국면에 하고, 물론 우리 국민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 되면 우리도 거기에 대해서 반격을 하고 응징을 하고 뭐 하지만, 우리 군 내부 아니면 정권 차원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대통령의 어떤 그런 독단적인 지시에 의해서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도발을 유도한다?
이거는 엄청 위험한 생각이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자기네들의 이해관계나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의 생명을 정말 위험에 몰아넣고 남북관계를 긴장으로 빠뜨리는 이런 일이고, 지난 10월에 있었던 평양상공에 무인기가 나타났다는 사건에 대해서도 많은 우리 국민들은 북한이 무인기가 나타나서 김정은 반대 전단을 뿌렸다 그럴 때도 그게 우리 군의 소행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북한이 자작극을 했거나 또 뭔가 또 이상한 짓을 북한이 꾸몄거나 이렇게 했는데, 물론 지금 아직 사실이 드러난 거는 없지만 북한이 남조선 군부의 소행이다 뭐라 뭐다 했던 것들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우리 정부나 군의 발표를 앞으로 계속 이제 믿어도 되는 거야? 내지는 혹시 우리 군이 정말 자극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그러더니 그것도 우리가 보낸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다면 국민들이 이제 앞으로 정부나 군을 어떻게 신뢰하냐고요. 그리고 북한의 주장이 거짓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단언하고 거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겠냐고요. 저는 그것도 정말 이 사람들이 잘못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